미국에는 천구백육십사 년, 지금부터 한 오십일 년 전에 왔습니다. 반세기가 지났습니다. 저희들도 공부를 할 동안에 에, 뭐 라스베가스나 리노나 이런 저 도박장에 가서 접시 닦기를 해가지고 이 학비를 벌어가지고, 그래서 이제 방학이 끝나면 또 돌아와서 이 철새같이 이렇게 공부하고 또 방학이 시작되면은 또 가고 이런 형식으로 살았습니다.
청운의 꿈도 좀 있었지만 딸이 둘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앞날이 더 걱정이 되고 또 이 미국은 기회의 나라니까 겸사겸사 청운의 품고 왔습니다. 아, 큰딸은 이제 Federal Court 연방 정부의 지금 판사고, 어, 둘째 딸은 이제 카이저 병원의 의사로, 또 신랑도 카이저 병원의 의사고, 또 큰애 그 남편도 로펌에 있고.
선후배들하고 오래간만에 어, 이렇게 안 보이던 선배들도 오시고 어, 그래서 참 어, 좋았던 것 같고, 특히 그 선배님들 그 사진을 저희들이 찍어드렸는데 선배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
안타까운 거는 어, 교회가 점점 인원수는 많아지지만 실제적으로 교우들이 폭넓게 이렇게 참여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, 그 또한 이제 좀 젊은 세대들이 많이 좀 이렇게 아, 참석을 해서.
그 이진호 총장님이 그 시국 강연으로 오신 때를 우리가 맞춰서 어, 열두 명 정도 우리가 그날 모여서 우리가 어, 그 정식으로 오피셜리 고려대 교우회 그 시작을 했습니다. 창설을. 어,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다들 주경야독 그런 형편이기 때문에 그 차편도 없었고 또 저 카메라도 전화도 없었고 그래서 어, 식당에서 우리가 모여서 이제 모일 수 있는 대로 모여서 우리가 했는데 어, 오피셜 액티비티에서는 이제 내가 보기에는 육십오 년도 이후에 가서 그 우리가 장학생들 장학금 모집하는 거나 이런 행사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, 상의해 가지고서 우리가 시작했죠.
중학교 때부터 사진이 좋아서 지금 사진 찍으러 그 아침에 그 해가 뜨고 석양에 사진 찍으러 다닙니다. 아, 혼신을 바쳐서 미국에서 참 휴식이 없을 정도로 살고 지금은 은퇴 생활을 하는데 가장 내가 행복한 시간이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.